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대로 오늘 능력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예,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늘 인자하신 우리 모습의 최민수 목사님이신데요.
네.
어, 목사님의 능력의 기도가 나간 뒤에 많은 분들이 회복되고 치유돼서 전화가 많이 옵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특별히 그 불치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것이 아, 정말 어, 놀랍도록 예, 그런 간증들이 들려지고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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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최민수 목사님은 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쯤부터 이렇게 임했는가 기억이 되시나요? 예.
어, 제가 삼각산 다니면서 어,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를 하신 것 같아요.
아,
일단 한 어, 사십 년이, 이, 아, 그건 사십 년 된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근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그 간암에 걸렸었던 분인데 이분이 간 동맥까지도 막혀가지고 어, 혈액암으로 음, 그 두 군데 종합병원에서 못 살린다 하신 분이
네. 아, 네, 네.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어, 간암이 치료되고 또한 그 간 동맥의 그 혈액이, 혈액암으로 어, 살릴 수 없다란 이, 이런 분을 근래 지금 치료하신 역사가 있거든요.
아멘. 네. 아, 네. 네.
그래서 어, 우리 주님의 능력은 무한하고, 음, 또 이제 어, 교회 다니신 분 중에 한 분은 이제 그, 이 폐암에 걸려가지고 신장까지 전이가 돼서 어, 서울 뭐 에스병원에서 못 살린다 하신 분이 어, 기도받고 육 개월 만에 이분이 천식까지 고침을 받은 적이 있어요.
네. 아멘. 네. 네. 음. 할렐루야. 예.
아, 그분이 지금 우리 교회 다니니까 얼마든지 제가 증거를 할 수가 있는데, 예.
아유, 그렇군요. <laughs> 네. 아유, 저희들이야 뭐 말씀하시면 <laughs> 믿죠.
아, <laughs> 그래서 어, 그런 역사가 지금도 나타나고, 저는 우리 교회에서 그분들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하나님의 강한 역사는 이 순간에도 나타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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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가 우리 모든 시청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반드시 임할 것을 믿으면은 역사가 나타날 겁니다.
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시하는 것은 내가 믿느냐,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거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본인 스스로가 믿을 때 그 역사가 항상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예. 그렇죠. 네. 네. 네, 바로 아, 그 순간이 이 시간입니다. 네, 우리 능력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네, 그럼 바로 예, 첫 번째 분의 기도 제목을 들어볼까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멘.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이아름입니다.
이아름 청년?
네. 네?
청년?
아니에요. 저 주부예요.
<laughs> 그러면 집사님이세요?
네.
네, 아유, 목소리가 청년의 목소리 같아가지고.
네.
네, 우리 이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이, 그래요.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네, 신경과 약 끊을 수 있게 기도 부탁드리려고요.
그래요. 어떤 증세로 그걸 잡수시는 거죠?
아, 옛날에 제가 예, 원인 모르게 쓰러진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뇌 검사를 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문제로 이제 신경과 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요. 그 믿음으로 구하고 계시기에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음대로 역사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네, 최민수 목사님 말씀 들으시고 기도 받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어, 이아름 집사님 위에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심으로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질병을 치료하여 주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며 모든 아버지 신경약을 끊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강한 손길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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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모든 그 계획 가운데 아버지 치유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여 아버지 앞에 기도로 간구하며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치유케 하여 주심으로 모든 신경약을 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여 아버지 앞에 기도로 간구하며 주여 이 시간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신경약은 끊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신경성약은 끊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받을지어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종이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우리 집사님으로 인하여 치유 역사가 나타나게 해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전지전능하시고 무도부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크신 역사가 이 시간에 우리 집사님 위에 임하게 해주시고 그 마음 안에 자장하여 계셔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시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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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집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한 분들도 사실은 다 작은 질병, 또 정신적인 그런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그것을 이제 예, 약에 의지다 보면 이렇게 오 년이고 뭐 이렇게 잡수시나 봐요. 예.
평생 드신 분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런 분은 어떻게 약을 끊을 수가 있을까요, 목사님? 음.
그리고 이제 어, 어, 좀, 서도에, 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약으로 고칠 병이 있고 또 우리 믿는 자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고칠 수 있는 병이 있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어, 저는 보편적으로 이제 어, 병원에서 어, 평생 어, 약을 먹어야 된다 란 분들이 어, 이렇게 치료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어, 정신과 진짜 약도 끊으신 분들도 계시고, 음, 그래요.
네.
그런 분들이를 보면은 어, 이분들이 믿음으로 어, 계속 고치려고 하신 분들은 어, 그 약이 어, 아, 약을 안 먹고 끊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제 주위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의사 선생님들 통해서도 역사를 하시지만, 예, 예, 우리 또 이제 현재 의학의 한계가 있, 있을 때 그 외의 것은 하나님의 치유 사역이 분명히 나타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이죠. 예. 그렇죠. 네. 네. 아멘. 네. 어, 우리가 뭐 사람을 통해서 고치신 하나님을 예, 분명히 인정하고 어, 또 훌륭한 의사 선생님 손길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 그런 치유의 방법이니까 예, 그런 방법도 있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어, 병원에 가실 분들은 그 기도받으러 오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병원에 가실 분들이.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잘못하면 맹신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아,
음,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이제 병원에 가시도록 이제 권면을 해드릴 때가 많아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어, 우리도 아프면 병원에 가잖아요.
예. 그렇죠.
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다 역사를 하시지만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있거든요.
음. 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이제 어, 병원에 가야 될 뿐이 무조건 하나님 기도만 받으면 된다는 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예,
네. 음. 아, 예. 어, 잘못하면 맹신에 대한 에, 그런 잘못된 에, 우를 범할 수 있다.
예, 예, 그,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어디 있는가를 안다면은 우리가 바른 길을 찾아갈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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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목사님 같은 분께서 이렇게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예, 이렇게 잘 양육을 해주시고 목양을 하시는 거죠. 네.
<laughs>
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밝고 맑은 음성이신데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저 수원에 사는 김애자 집사입니다.
네, 이름도 아주 사랑이 많은 애자 집사님.
네네. 네.
네, 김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집사님.
네네.
네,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실까요?
목사님, 우리 아들이요. 팔 다리가 힘이 빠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유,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 믿고 목사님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몇 살인데요?
스물두 살이요, 아들이요.
그러면 청년인데 얼마나 됐어요?
네. 갑자기 얘가 잠을 자다가 갑자기 팔다리가 힘이 빠지고 움직일 수가 없게 됐어요.
네. 아, 병원에서는 증세가 뭐라 그래요?
병원에서는 아직 자세한 거는 모르겠다고 그래요.
아, 그러면 결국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청년인 것 같아요, 목사님.
네.
예.
예. 음.
어, <clears throat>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도 치료함을 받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로 치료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아드님은 분명히 어, 치료해 주실 걸 믿고 오늘 이
네. 네.
아멘.
시간 어, 믿음으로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모든 병을 고치시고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겠다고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
주여. 아버지.
아멘.
종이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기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집사님의 귀한 아들을 치료하여 주셔서
아멘.
아멘.
팔다리에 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되
아멘.
아멘.
독수리 날개치 몰랑한 같이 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모든 질병의 근원을 우리는 알지 못할지라도 주님께서 아시오매 아버지께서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하여 주님
아멘.
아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하나님의 성령의 강한 능력 역사가 그 아들의 몸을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옵시고 팔다리에 샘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들이 일어서 마음껏 뛰어놀기를 원합나니
아멘.
아멘.
송아지 애완가로 뛰어논 것 같이 아버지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전지전능하시고 무도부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 모든 체질을 아신 줄로 믿사오매 아버지 하나님, 그 체질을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
주여.
아멘.
잘못된 부위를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옵시고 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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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하심의 역사가 아버지의 귀한 아들에게 임하게 해 주시사 그 아들이 오늘 이 시간에 일었을 줄 믿사오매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강한 성령의 능력과 불이 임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을 태워 주시옵시고
우리 아멘.
아멘.
성령의 치유강서 임하게 해주셔서 깨끗게 하여 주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께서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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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분명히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 청년인데 그렇게 팔다리에 힘이 빠졌다고요.
네,
어, 그럼 뭐 정상적인 활동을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런 경우가 어, 더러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아, 그동안 만난 기도해 준 분들 중에 그런 분은 어떻게 회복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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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그런 분들이 이제 저는 제일 처음에 이제 그런 분들이 발생하면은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라고 합니다.
음. 네. 먼저.
네.
음.
그리고 이제 병원에서도 이제 진단이 안 나왔을 때 그때 제가 기도를 들어가거든요.
음. 네. 네.
근데 그 이전에는 이제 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는 어떤 질병의 근원이 나오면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그 다음에 이게 안 됐을 때 병원에서 이제 어 정밀 그 검진을 했을 때 이제 이 검진이 어, 원인이 예, 원인이 안 나오잖아요.
음. 그렇지. 네. 네. 음. 네. 병명도 모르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치유 역사가 나타나도록 기도했을 때 어, 그분들이 어, 고침 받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맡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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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우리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은 참 신사십니다. <laughs> 네. 우리 의사 선생님의 손길을 통해서도 고치시는 하나님을 예, 먼저 이렇게 항상 말씀하시면서 예, 결국 하나님의 예, 방법대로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최민수 목사님이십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예, 네,
네, 예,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예, 정소미입니다.
네, 정 집사님이신가요?
아, 저 교회, 저, 안다니 집사, 예,
안 다니시고, 아, 안 다니시는 분인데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정, 예, 네, 자매님 위해서 예, 오늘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세요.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예, 제가 몸이 한 이십 군데는 아프고 한 이 골반염으로 요즘에 굉장히 힘듭니다.
이십 군데요?
예.
아, 구체적으로 어떻게 아프신가요?
네?
어떻게 아프신 거예요?
예, 골반염이 심하고 지금 수술을 할까 말까 지금 지금 작년 칠월부터 수술하자는 거를 안 하고 있고요.
아,
예, 지금 근육병도 한 삼, 사십 년 다 돼가고 통증이 심해서, 심해서 이제 근육이 약해지니까 모든 기능이 약해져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아파요.
어이구. 아, 네, 오늘 전화 잘하셨고요. 우리 최민수 목사님은 예, 기도하실 때 많은 분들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온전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그런 목사님이십니다. 예, 목사님의 말씀을 좀 들으시고 기도 받으세요.
네, 네,
네.
어, 하나님께서 우리 자매님을 사랑하사 오늘 연결되게 하시고 또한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깨끗하게 치료되는 놀라우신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랜 세월 뭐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아프셨다고 그러셨는데, 예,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치유하심의 역사를 체험하시고 어, 교회를 안 다니신다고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더 큰 체험을 하시기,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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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시간 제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가 또한 우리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 자매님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네, 자매님, 목사님 기도하실 때 아멘 해주셔봐요. 아멘 해보세요.
아멘.
예, 기도할 때마다 아멘 하시면 됩니다. 저와 같이.
네, 아멘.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에 이르기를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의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병을 고치신 줄로 믿사오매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귀한 자매님을 주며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하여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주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시간 치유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전지전능하시고 무도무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피 묻은 오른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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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사오니 우리 귀한 자매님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염증을 치료하여 주셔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일어서 활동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십여 년 아버지 질병에 눌려 살아왔지만은 이제 건강한 몸으로 활동하며 생활하며 특히 가정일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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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간의 연약함이 이제는 하나님의 강한 역사가 아버지 우리 귀한 자매님에게 임할 줄로 믿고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주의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어루만져 주시기로 원합나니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치료의 강선 임하게 해주셔서 모든 질병의 근원을 성령의 광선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불로 아버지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셔서 아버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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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염증의 근원을 성령의 불로 치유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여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강한 역사가 이 시간 우리 자매님에게 임하게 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줄 치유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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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육체의 질병은 묶임 받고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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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받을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하여 치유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치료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치유하여 주셔서 아버지 영광 돌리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취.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떨어졌지만은 성령의 강한 역사가 우리 자매님에게 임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 귀한 역사가 분명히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을 때 내 병이 고침받았다라고 할 때 하나님의 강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예, 꼭 믿으세요.
아멘.
네.
네, 자매님.
교회도 다니시고요. 음.
네.
네, 우리 목사님께 오늘은 전화로 기도받았지만 네, 어, 방송이 끝난 이후에 목사님과 통화하셔서 목사님께 직접 예, 머리에 손 얹고 안수기도 받으시면 예, 더 완전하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나타내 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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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회를 다니시진 않지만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이 목사님의 기도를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옆에서 권해 주셨나 봐요.
네. 아, 예, 예, 그러셨는가.
<laughs> 기도 받으라고. 아, 귀하네요.
예.
이러면서 또 예, 한 영혼을 살리는 역사를 하나님은 인도해 주실 겁니다.
예. 아멘.
아멘. 네. 아, 불신자들도 그동안 많이 회복시켜 주셨죠?
예, 오신 분들도 계셔요.
네. 네.
이제 하남에서 주로 많이 오셨는데, 예, 예.
<laughs> 하남 쪽에서. 네.
아, 그분들 오셨는데, 어, 아산병원에 다니신 분이, 어, 그분이 지금 조금, 음, 음, 기억이 안 나는데 좀 오래된 분인데 이분은 심장이 <clears throat> 그렇게, 어, 시, 어, 굉장히 빠른 박동수 때문에, 아, 이제 아산병원에 이제 그 방사선과 계신 분인데, 어, 담, 어, 의사 선생님들이 너 이름은 어, 죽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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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그랬는데 어, 그분이 항상 이분이 애를 안 가지셨어요.
네.
애를 안 갖고 이제 이 잠만 자면 내가 눈을 뜰 수 있을까 이런 고민 속에서 이제 젊은 분이신데 살면서 계속 애를 안 가지셨는데 이분이 이제 고침을 받고 어, 애도 갖고 교회도 다니고 예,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아. 어. 네. 네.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요.
예, <laughs>
어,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전도의 예, 그 통로로 여러분이 또 옆에 불신자들을 모셔오고 함께 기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한 분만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예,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김고섭입니다.
네, 집사님이신가요? 장로님이신가요?
장로입니다.
아유, 장로님, 임장로님.
예.
오늘 장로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나오셨어요. 인사 나누시죠?
예.
안녕하세요, 장로님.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우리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성령 임재하고 아들 관계 회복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간단한 기도 제목인 것 같지만 굉장히 많은 뜻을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장로님, 어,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에게 임하게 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셔서 아버지께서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나니 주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전지전능하시고 무도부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성령님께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모든 환경을 이겨나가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시기를 원합나니 우리 장로님 통해서 아버지 계획하신 그 모든 그 계획이 주 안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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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또한 자녀 간에 아버지 화목되기를 원합나니 하나님께서 화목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한 강한 꽃으로 역사하여 주시사 그 가정에 아버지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기도로 간구하며 전지전능하시고 무도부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려주시옵시고 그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가정의 화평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리기를 원합나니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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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모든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케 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주의 성령께서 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장로님으로 인하여 기쁘고 즐겁고 평안한 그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형통의 환경으로 만들어 주셔서 아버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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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장로님 성령 충만함을 예, 사모하고 기도했으니까 아드님하고 관계도 회복되리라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다양한 기도 제목으로 우리 최민수 목사님께 많은 분들이 기도 요청을 했는데 지금도 많은 분들이 목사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네. 아멘.
어, 목사님 어, 일정이 굉장히 바쁘실 텐데 네, 여러분들이 바로 전화하시기보다는 문자로 예, 목사님께 아뢰면 목사님이 시간 되실 때마다 한 분 한 분 만나 주실 겁니다.
네. <laughs> 예, 예.
우리 예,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늘 사랑이 많으시고 예, 풍성한 은혜와 함께 하시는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예, 목사님과 늘 함께 하시면서 예, 상담 받으시고 기도 받으시고 건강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예, 귀한 시간 내주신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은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시간입니다. 모든 것에 최고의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사랑이라 했는데 사랑이 충만한 한 주간이 되셔서 감사와 넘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